다음은 유대운 의원님 질의하여 주십시오.
예, 서울 강북을의 유대운 의원입니다. 지금 이철우 의원께서 질의한 장관이 시도지사와 총리와 함께 회의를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네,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건 본의원이 작년에 법으로 규정했습니다. 하도 안에서. 법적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 재정부담심의위원회 등. 그런 거 모르고 나오셨죠?
제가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정종섭 후보자 <clears throat> 본업이 대학 교수였죠?
그렇습니다.
교수 연봉이 지난 오 년 동안 벌어들인 돈이 오억 이천만 원. 맞죠?
대략 그렇습니다.
부수입이 <clears throat> 그보다 훨씬 많네요. 지난 오 년간 <clears throat> 부수입으로 벌은 금액은 오억 팔천만 원이 넘습니다. 대학 학생들이 좀 불행하거나 교수의 도움을 받지 못한 것 같은데 이게 국민 정서가 맞는다고 판단하십니까?
그 존경하는 유대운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그거를
존경 안 해도 되니까요. 맞는다고 보시냐고 물었어요.
그거는 제가 아마도 좀 세밀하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한 답변이에요, 이거. 난 학생이 아니고요.
네, 제가 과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안 맞는다 그런 뜻이죠? 대답을 해보세요. 국민정서에 맞지 않겠죠?
네, 제가 과한 부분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과한 거고 안 맞는 거고 어떤 차이가 있어요? 대답하세요.
뭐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취지하고 같습니다.
뭐 그렇게 답변하시면 되지 굳이. 그, 그리고 엄청나게 불성실한 분이에요. 보니까 무책임하고. 삼성 엘리베이터 사외이사 등 쌍끌이 수준으로 마구잡이로 이제 부수입을 올렸습니다. 사외이사 한 번에 천백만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회의 참석도 안 했습니다. 그것뿐인가요? 아까 김장실 의원께서 이사로서의 소임을 잘못했다 하니까 뭐 잘했다 이런 식으로 답변했습니다. 사외이사예요. 정종섭 후보자가 참석한 사외이사에서 한 건도 반대해 본 적이 없어요. 전부 다 무사 통과했습니다. 뭘 잘했습니까? 잘한 겁니까? 사회에서 취지가 백 퍼센트 찬성하라는 겁니까?
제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다 백 퍼센트 맞았어요?
뭐 저 비판도 많이 수용을 했습니다.
거기야 뭐 한 번 참석에 천백만 원 주는데 뭐 반대할 이유 없었겠죠. 국민정서가 그렇게 판단하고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요, 지도층에서 창피한 줄 알아야 합니다. 제가 그 자리에서 있으면, 앉아 있으면 전 고개 숙이고 이야기할 것 같아요. 국민 여러분 미안합니다. 지도층이 쌍끌이 어선식으로 돈 많이 끌어들여서 뭘 그렇게 떳떳한데 얼굴을 들고 잘했다는 식으로 계속 반박식 답변을 하고, 거기다가 세금은 제대로 냈습니까? 이 세금 보니까요, 아주 치사한 방법으로 좀 제대로 낸 적도 있었어요. 치사한 방법이 이따 근거를 내드릴 테니까 한번 답변해 보세요. 이거 일일 근로자들도 이런 식으로 신고 안 씁니다. 정말 부끄러운 줄 아시고요. 여기 보니까 기타 소득에 천오백만 원이 넘는 경우 조답, 종합소득세 합산하여 교육, 고효율의 세율을 적용하여 과세하도록 하고 있는데 후보자는 원천징수조차 하지 않았어요. 소득을 은폐하고 탈세했습니다. 맞습니까?
혹시 유의님께서 그 의혹이 있으신 부분을 말씀해 주시면,
본인이 알 거 아닙니까? 본인 자료에서 찾아냈고 세무서에서 확인한 건데.
저는, 저는 그 세금 문제는 정확하게 제가 다 하고 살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따 자료를 다 주고요. 거짓말이 탄로날 테니까. 본의원은 정종섭 후보가 장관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첫째, 지방자치를 알지 못해요. 두 번째, 행정 경험이 전혀 없어요. 행안부의 안행, 안행부가 얼마나 복잡한 행정이고 지방세만도 하나만 물어봅시다. 지방소비세 일 퍼센트가 얼마입니까?
한 일 조, 일 점 이 조 정도 됩니다.
예?
그 올, 상승되면.
일 조? 일 조.
네.
그러니까 엉터리죠. 사천억입니다. 음. 자, 추가 질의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유대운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유대운 의원입니다. 운영위원회 질의 좀 하고 좀 늦었습니다. 식사 잘 하셨습니까?
그렇.
긴장이 많이 풀리신 것 같아서 기합 좀, 좀 넣어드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철우 의원님이 잘 가르쳐 주시던데 이철우 의원님 안행부 장관 하신 적 있나요? 이렇게 바뀐 것 같습니다. 주인공이. 자, 이 재밌게 풀어나가자고요. 우리 솔직하게. 지방자치법 백십이 조가 장관의 권한입니까? 누구 권한입니까? 백십이 조가 뭔지는 알긴 아십니까?
지방자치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방자치 백십 조가 뭐 뭐 행사하는 거예요?
그건 제가 다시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연습을 하고 온 거 아니잖아요. 연습을 하고 온 거잖아요. 여기 안행부 장관 연습하는 자리 아닙니다. 자, 아까 사외이사 역할 충실하게 했다 그렇게 답변하셨죠? 여러 의원님들.
네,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진짜 그렇습니까? 기회 한 번 드릴게요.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반성할 기회. 진짜 그래요?
예, 저는 사외이사로서 예, 그랬습니다.
자, 그럼 따져봅시다. 사, 어, 삼월 십사일 날 에, 사외이사가 되셨습니다. 맞죠?
어느 회사의 사외이사?
삼성요.
네, 삼성. 네.
그리고 그날 첫 출근해서 이사장 선임의 건을 의결했어요.
주주총회와 함께 있었습니다.
이사장 선임의 건을 처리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엄청난 돈을 팔백오십만 원을 받으셨어요. 근데 그날 취임하고 그날 나가서 했습니다. 근데 안건을 언제 받았죠? 이사의 안건을 언제 받았냐고요?
이사회 안건은 그때 제가, 아니, 그때 제가 봤습니다.
이사 선임 되기 전에 주는 건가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어떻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립니까? 기아의 눈은 가릴 수 있어요. 그런데 국민의 판단도 가릴 수 없어요. 다 나오잖아요.
보, 예, 보통 이사회는 제가 먼저 봤는데,
그렇게 말씀하시지 말고, 저도 씨이오 출신입니다. 씨이오 출신 협의회장도 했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공자한테 문자 쓰는 말씀하지 마세요. 저도 사외이사 대여섯 명 추천도 해봤고 그들과 같이 일도 했습니다. 제발 좀 솔직해지세요. 지식과 경륜이 풍부하지 않습니까?
지방자치법 백십이 조는 말이죠. 지방자치권, 조직권을 얘기합니다.
네.
대통령령으로 묶여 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안행부 장관도 시도지사도 실국 하나 만들 수 없습니다. 그게 현 지방자치법입니다. 아셨습니까?
네.
앞으로 만일에 임명될 가능성은 없어 보이지만 임명된다면 본인, 본인이 팔백오십만 원 하나도 안 받고 난 가르쳐줄 용의가 있는데 와서 배울 용이 있어요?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까?
네.
그럼 가르쳐줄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제가 장관을 해야 맞지 않는가요? 네? 나는 견제를 해야 될 사람이 이 정도 아는데 집행을 해야 될 장관이 어처구니 없습니다. 자, 보세요. 국무위원 인사청문 요청 사유서를 보면 왜 이 사람이 장관으로 적합한지 납득이 가야 하는 것이 상식입니다. 그런데 후보자의 경력과 이력을 보면 후보자가 과연 안행부 장관으로서 업무에 대한 이해와 능력이 있는지 정말 의문이 듭니다. 그래서 본의원은 후보자에게 정부조직법상 안행부의 소관 사무를 나열하면서 이에 대한 후보자의 전문성 여부를 구체적으로 기술해 달라고 본의원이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후보자는 말이죠, 엉뚱한 답변을 해왔어요. 본의원이 질문을 싹 무시해버렸어요. 무시한 게 아니라 모르니까 그랬겠죠. 안행부 업무와 직접 관련이 없는 국회 정치쇄신자문위원회 활동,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등에 참여했다고 답변했습니다. 이게 상식이죠. 이런 답변이 어디 있습니까? 이번 월드컵에서 말이죠. 이 공무원들이, 지방 공무원들이 엄청나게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잘 몰라요. 뒤에 잔뜩 전문위원들, 관리관들도 잔뜩 앉아 있습니다. 맞붙여서 토론하면 모르는 대목이 하도 많습니다. 제가 법안도 한 이 년 달아보면서 정말 이 나라가 큰일 났구나. 몸 바쳐 일할 공무원들이 그렇게 많지 않구나. 이런 걱정을 했습니다. 이거 연습하는 자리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관 내정자보다는 훨씬 전문성이 백 배는 더 많습니다. 뒤에 앉아 계신 분들이. 이 월드컵에서 월드컵은 연습하는 자리가 아니라고 해설자가 얘기했습니다. 들어보셨죠?
네.
장관 연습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바로 업무 파악을 통해서 잘못된 부분 바로잡고 정체된 부분 바로 풀어서 집행하고 그리고 시도 뭐 지방재정심의위원회 법을 제가 만들어서 통과돼서 금년 유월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만은 그 법률을 통해서 회의를 소집하고 간담회를 통해서 그 부분을 국무총리가 위원장으로 돼 있으니까 안행부 장관이 총괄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 법률이. 그 법률도 보지 못하고 나왔을 거예요. 그죠? 안 봤죠?
네, 안 봤습니다.
그러니까 인사청문회 가면 무슨 질의에 대한 답변을 할 건가를 하나도 고민 안 한 흔적이 지금 역력합니다. 그죠? 인사청문회 준비는 곧 장관을 취임하면 이 부분을 골격으로 해서 집행해 나가겠다. 이런 목적을 세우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럼 뭐 알고 왔어요, 지금?
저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관계에 대해서 제가 나름대로 공부를 해왔고, 우리 유 의원님 말씀하시는 그 부분에 지방자치단체가 국실 조직권에 대해서 좀 더 넓은 권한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런 방식으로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끊을 테니까요. 일단 착착 한번 얘기해 봅시다. 밤새도록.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유대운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딴 거 질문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이철 의원님이 정부조직법을 얘기해서 그걸 좀 얘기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미안합니다. 자꾸 뒤따라서 얘기하게 돼서. 정부조직법 뭐 잘 모르실 거예요, 지금 솔직히. 그러죠? 어떻게 왔는지 내용을 잘 모르시죠? 안, 안 들려요? 들리시죠?
네, 들립니다.
정부조직법안이 어떻게 국회에 제출했는지 내용을 잘 모르시잖아요.
네, 제출 과정은 제가 상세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뭔지 잘 모르시잖아요.
네, 내용은 뭐 대략은 제가 알고 있습니다.
대략 가지고 이제 안 되는 문제니까 아직 아실 시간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요. 이제 이렇게 왔습니다. 정부안이 안전처를 만들다 보니까 그 밑에 본부를 둘 수밖에 없어요. 법칙에서도 좀 맞지 않고요. 그 안전처, 인자혁신처, 소방본부, 해경본부. 그래서 조직을 남겨둔 행정자치부. 어, 그래서 이제 인사와 조직은 이제 인사혁신처는 과거로 말하면 총무처를 신설하는 겁니다. 이거 어제도 뭐 운영위에서 유민봉 수석과 어, 상당한 뭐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아주 대체로 잘못했죠. 원래 이 정부 안전기본법이 만드는 게 사십칠 반에 만들어진 법률에서 그때 속기록 때 뽑아와서 어제 확인해 줬어요. 참 잘못된 거 다 알죠. 그분들도. 이번에 똑같은 방법으로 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이 전문가들과 아, 저는 우리 당의 이 법률을 다루는 이제 간사입니다. 지금 정부조직법 특위의 간사입니다.
네.
공청회도 몇 번 했고요.
네.
간담회도 한 일곱, 여덟 차례 했습니다. 이 법률은 안전부로 만들어야 됩니다. 안전부 어떤 뭐 앞에 명칭은 뭐 상에서고요. 소방청을 반드시 둬야 됩니다. 근데 소방청의 장관 네 분이 지금 세 분이 바뀌고 네 분째 왔는데 세 분이 전부 다 인정하고 있습니다. 방재를 소방청이 두고 있습니다. 근데 소방의 방재는 비전문적이거든요. 방재라는 게 하천 관리하고 뭐 이런 겁니다. 이게 토목기술자들이라는 거예요. 이걸 이제 안전부에 떼주고 이 그래서 소방청을 존재하고 해경청은 존재하되 육상수사와 정보는 경찰청이, 그리고 해상에서 일어나는 것은 긴급을 요하니까 해경청에서 이제 담당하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인사혁신처는 중앙인사위원회라서 신설해가지고 과거에 있던 제도죠. 인사혁신, 저 수석실도 신설한다고 발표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앙인사위원회에서 인재풀을 계속 저축하고 저축된 인재풀을 가지고 어디에 누구 내보내냐고 하면은 그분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검증을 하는 겁니다. 이게 비선 인사든 뭐 저 수첩 인사든 검증만 제대로 하면 이 사람들 검증해서 걸러내줘야 되거든요. 이 검증 시스템이 고장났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어제 김기춘 실장도 인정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언론 보셔서 아시만. 그런데 이, 이게 그래서 이제 중앙인사위원회를 하자는 거고, 그러면 이게 컨트롤 타워가 제대로 되느냐? 잘 안 됩니다, 이게. 그럼 어떻게 하느냐? 청와대 안보실이 있어요, 지금. 요것도 컨트롤 타워 역할을 했는데 잘못해서 문제, 잘못해가지고 문제가 발생한 거거든요. 그럼 이 병을 어떻게 고치냐? 사무차장이 한 분뿐입니다. 외교안보를 담당하죠. 그래야 차장 하나를 신설해서 국내, 예? 안전을 담당케 하는 거예요. 그래야 실질적으로 컨트롤 타워가 제대로 작동하는 겁니다. 총리한테 줘봐야 총리 권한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 법률 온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결과적으로 나머지 뭐 지금 이철 의원께서 말씀하신 소방 지방직들이 국가직화 요구한다. 이거는 그 다음의 문제입니다. 이 법률과 그 문제하고는 다른 문제입니다. 예. 그 문제는 또 여러 번 토론도 해봐야 되고 맞춰야 됩니다. 예. 왜 그러냐? 지방마다 소방 인력이 다르고 여러 가지 체계도 다릅니다. 심지어는 소방 경위 같은 경우는 기본 봉급 이 점 육 퍼센트씩 차이도 차별받고 있습니다. 일반 공무원에 비해서. 이런 문제 전부 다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진짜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고 어제 저 비서실장께서도 그러시고 유인봉 수석도 그렇고 머리 맞대고 좋은 법을 만들자. 그럼 무슨 어떤 게 좋은 법이냐? 국민의 안전이 다시는 세월호의 참사가 되풀이지 않는 그런 선상에서 안전이 담보되는 그런 법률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법이 만들어지면 안행부 장관은 아무 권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온 정부안도 안행부 장관이 공모를 컨트롤할 수 있는 권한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조직만 안행부에 남겨놓고 지금은 지방 행정자치부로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그 이 명칭도 바꾸고 싶어요. 뭐로 바꾸느냐? 행정지원부. 그래야 지방자치가 제대로 되는 겁니다. 통제의 수단을 가지고 지방자치 발전 공년불입니다. 지방자치가 지금 이십삼 년 됐습니다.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요. 조직과 재정권을 주지 않았어요. 답변해 보십시오. 간단하게.
큰 틀에서 보면 음, 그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관계의 문제를 이제 설정을 해 가는 거고, 방향은 결국은 분권화 방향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시대적 요구가. 또 어, 안전행정부 자체가 지방자치단체의 입장을 대변하기 때문에 그 조직과 재정 부분에서는 기본적인 방향이 그쪽을 확산, 확대시키는 것이 기본적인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 세부적인 그런 어떤 설계는 어, 제가 직무를 수행하게 되면 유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여러 가지 요소를 제가 유념을 해서 그 부분을 점검을 하겠습니다.
아주 죄송한 일 분만 좀
예, 예, 그러시죠.
더. 제기 그 틀은 제 자치 행정에 대해서 말씀하신 게 아니고 큰 틀에서 정부조직법을 말씀드린 거예요. 정부조직법을. 이 법률이 제정이 되면은 정부안대로 되면은 안행부에선 이 안전에 관한 한 아무 권한이 없다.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핵심 골격이.
네.
본의원 질의에 대한 동의하십니까? 내용에 대해서?
지금 안전, 예, 지금 안전 부분에 그동안 이제
지금 행자부가 국, 저 국정수석이 쭉 해서 내려보냈어요. 행자부가 그 밑에 틀을 끼워놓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작업하고 있어요. 지금. 나한테 어저께 와서 정말 혼나고 갔습니다. 그건, 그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넘겨서 법이 통과되면 권한이 아무것도 없다 그 말이에요. 거기에 동의하느냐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안전행정부 자체에서 이제 국저, 국가안전처를 떼내는 이유는 기존의 안전행정부에서 안전 파트를 했을 때 거기에서 이제 예, 충분하지 않는 부분이 이번 사고로 증명이 되어서 일사불란한 그런 컨트롤 타워를 만들고 어, 대응력을 강화를 하려고 어, 국무총리실로 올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유대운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유대운 의원입니다. 후보자께서 특권의식을 좀 가지고 있죠? 엘리트의식과 특권의식이 상당히 많이 잠재하고 있는 것 같은데 본 의원이 잘못 본 건가요?
저는 스스로, 저는 스스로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 그렇지 않, 않다고 생각하십니까?
혹시나 또 다른 분이 보시기에는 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마이크 좀 조금 바짝 대고 답변해 주세요. 후보자께서 이제 안행부 장관 후보자 지명된 이후 이제 기사에 따르면 서울대 법대 졸업생과 재학생들의 증언을 후보자가 강, 강의 도중 현행 민주주의에서 하는 일 인 투표, 일 인 일 표제는 문제가 있다. 나 같은 사람에게는 백 표를 줘야 한다는 주장을 여러 번 했다고 합니다. 국내 저명 헌법학자가 헌법 제사십일 조와 육십칠 조에 규정된 평등 선거를 부정하는 발언을 했다고는 상상이 안 돼서 발언의 경위에 대해서 서면 질의했습니다. 본 의원이. 답변하셨죠? 답변이 이렇게 왔습니다. 어, 서면 답변. 후보자는 학생들이 토론을 유도하기 위해 농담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언론 보도에 따르면 학부 과정 수업에서 뜬금없이 나온 발언으로 토론과는 전혀 무관하다는 학생들이 증언이 있습니다. 답변해 보시죠.
그럼 제가 어, 다른 의원님께서 말씀하실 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일 인 일 표제는 사실은 헌법 원칙입니다. 그래서 헌법 교수가 헌법 원칙을 어떻게 부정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 강의는 그는 이 표의 등가성 문제를 증명을 할 때 과연 어떻게 이 표의 등가성을 증명할 것이냐. 그리고 그 문제는 정치 철학에서도 사실은 그 정당화에 대해서 논의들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헌법 교수가 그 강의 시간에서 어떻게 일 인 일 표제를 부정을 하고 저한테는 백 표가 필요하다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농담이라고 하긴 했는데 농담이었다고 답변했어요, 지금.
네, 그거는 사실은 그때 무슨 그런 말이 나왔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자체가 특권의식과 엘리트의식에 항시 젖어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이 국민을 무시하는 그런 말이 나오게 됩니다. 교수 입에서, 그것도 강단에서.
그 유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은 충분히
그 안행부 장관으로 만일에 이제 임명이 된다면 이런 특권의식 가지고 이 조자량이 흔칼수도 쓰면 어떻게, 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네, 우려하시는 바는 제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특권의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 그 특권의식, 그 엘리트의식, 그 치료는 말이죠. 세계적으로 고칠 방법이 없어요. 의학, 의술로도. 근데 국회의원으로서 어떻게 일일이 따라다니면서 감시할 수도 없는 거고. 어떻게 고쳐야죠?
우리 유의원님 말씀하신 내용을 깊이 제가 유념을 하겠습니다.
이, 이런 거 농담이라도 하지 마세요.
앞으로 이런 말 안 하실 거죠?
당연합니다.
이런 말씀하신 거 잘못된 거 농담이라 할지라도 잘못된 거 인정하시죠?
제가 기억에는 없는데 그게 참 제 진심이 아니고 또
아니 기억이 없으면 왜 농담이라고 했다고 답변을 하셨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됐, 됐, 됐다면 막 그런, 그런 것이지 그게 아닙니다. 그리고 참 강의 시간에 그 있었던 어떤 일들이 예, 뭐
이 장관의 자리라는 건 말이죠. 잘하셔야 됩니다. 첫째, 대통령이 정말 아주 편하고 국민의 의사를 제대로 전달하고 대통령이 장관을 지명했던 그 취지에 살려서 국민에게 봉사하고 국가가 누가 되지 않도록 이런 걸 해야 대통령이 편하고 대통령이 편해야 그 국민의 안전을 담보하면서 경제 발전을 시킵니다. 여야가 따로 없습니다. 국가 발전에. 그 장관들이 속이나 썩이고 엉뚱한 사고나 치고 그러면 바로 인사청문 검증이 실패작이죠. 어제도 뭐 비서실장께서 인정했습니다마는 이런 부분을 진짜 살펴야 돼요. 제가 볼 때는 안전행정부 장관으로서 상당한 문제를 안고 있다. 앞으로 업무에서도 상당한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 나, 나름대로 소신껏 얘기해 왔지만 행정안전부의 안행부의 업무가 너무 복잡합니다. 이거 이해하기 쉽지 않습니다. 학생차는 가르칠 수도 없는 거고요. 앞으로 세부적으로 어, 임명되시면 되신 다음에 따질 얘기지만 정말 고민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번 답변해 주세요.
예, 유 의원님 말씀 음, 전적으로 제가 동의를 하고 또 유 의원님 지금 지적하신 부분과 가르쳐 주신 부분 깊이 유념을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